국민 프로듀서님 알앤비 댄스하우스 장르의 먼 우리 연습생들이
아, 기대된다.
어우러진 알앤비 댄스하우스 장르의 연습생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일요일까지 국부님들의 데뷔입니다. 데뷔입니다.
팀이 가장 팀원 변동이 많았습니다. Monday to Sunday. 지금
안녕하세요.
네. 잘 소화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일단은 목소리를 들어봐야 되니까 가봅시다.
네.
들어왔겠다. 파트를 제
서브 보컬 사가 생겼네?
오. 동현아 서브 사 해.
래퍼 원에 지원하고 싶은
어? 녹음을 이제부터 시작할 건데 한번 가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박수!
어,
민규 준비됐어?
네.
너와 눈이 마주치던 순간 네가 잠이 들 때까지 안 되나.
네. 우리 민규가 흐트러지고 약간 좀 끼를 좀 부리는 카메라 보면서 네, 한번 이렇게 끼를 부려도 될 것 같아.
네. 네,
약간 여기는 그러라고 지금 파트인 것 같아.
네.
너의 맘 딱 그거 하나면 돼. 그거 하나면 돼.
도, 도현이 하고 싶은 말 있다는데.
아, 진짜요?
그러니까 메보하지.
안녕하세요.
연습 많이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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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선을 제가 다 따놓긴 따놨는데
우리는 걱정되는 게 동선이었지. 상욱이가 동선을 다 다시 짜야 될 거야.
아무리 얘가 새로 들어왔다 쳐. 너네가 힘들어서 너 나중에 못
아무래도 못 나왔기 때문에 혼내셨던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또 일곱 대잖아요. 월화수목 금 토 일이 하나로 된 요일처럼
다른 사람 봐도 그냥 멋있는 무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할 수 있어. 즐기자. 하나, 둘, 셋, 화이팅!
X로 했는데 지금까지 모습
단 하나만 빼고 말야. 너와 눈이 마주치던 순간 네가 잠이 들 때까지 안 되나. 너의 맘 딱 그거 하나면 돼.
돌고 돌아서 만나게 된 우리 일곱 명의 연습생들.
저희 팀 모두 다 즐긴 것 같아서 일단 돼지갈비 먹으러 가자.
어, 제가 이번에 Monday to Sunday라는 cutie sexy라는 컨셉의 곡을 소화했는데요. 제가 You Got It처럼 이렇게 섹시한 노래도, 그리고 이뻐 이뻐처럼 귀여운 노래, 그리고 움직여, 그거 다 맛보기니까요. 저를 pick해주시면 더 좋은 quality 무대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원투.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났다.
와, 와, 해냈다 진짜.
와, 우리 해냈다.
X 부활로 돌아왔죠. 그리고 더욱 강력해진 지금
삼 등에서 사 등 정도만 해도 감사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구십이 표를 받은 연습생의 지금
일 등에서 꼭 benefit 받아낼 겁니다. 어, 조금 아쉽긴 해요.
답변이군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득표수 benefit 이디엠 댄스 장르의
You Got It 팀이
이은상 연습생이
What's up?